저는 조금 특이하게 미용 가위를 써요.
가끔씩 회진을 돌다가 이제 주치 선생님들이 제 볼펜을 가져가실 때가 가끔 있어서 이제 그때마다 꼭 사수하고 있습니다.
돌려주세요.
<laughs> 그래서 선생님 그거 제 볼펜 <laughs> 이렇게. 사실 이런 볼펜을 예전에도 많이 썼었는데 여기 머리가 날아가는 거 아시죠? <laughs> 그래가지고 <laughs> 아직 다행히 연초에 받아서 머리가 살아있어요.
그거 가져올까 하다가 <laughs> 말했어요. 있네요.
안녕하세요. 대한간호협회 차세대 간호리더 연합회 서울지부 홍보국입니다. 오늘은 조금 특별한 게스트 두 분을 모시고 What's in my pocket을 진행해 볼 건데요. 지금 병원에서 실제로 근무 중이신 선생님 두 분의 근무복 속 소지품은 무엇이 있는지 알아보는 시간이 되겠습니다. 그 뒤에 선생님들의 필수품 top3까지 알아보도록 할 건데요. 그럼 한번 가보실까요? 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이렇게 평소에 SNS에서 많이 활동하고 계신 간호사 선생님 두 분을 모시게 될 수 있어서 너무 영광이고요. 간단하게 두 분 소개 먼저 드릴게요. 네, 낫이팅게일님 먼저 하시겠어요?
안녕하세요. 저는 대학병원에서 7년차로 근무를 하고 있는 간호사 낫이팅게일입니다. 5년 정도 응급실에서 근무를 했고 지금은 성분채집실이라고 좀 생소할 수 있는 이제 외래 베이스의 부서로 옮겨가서 수술실에서 일하고 있는 간호사 겸 작가로 그림도 그리고 있습니다. 네.
네, 안녕하세요, 선생님. 네, SNS에서 현재 낫이팅게일로 활동하고 계시는 선생님 소개를 들었습니다. 네, 그다음 선생님 소개 한번 들어주세요.
안녕하세요. 저는 서울에 소재한 상급종합병원에서 4년차 소아중환자실에서 근무하고 있는 김하영 간호사입니다.
네, 선생님 안녕하세요. 네, 이렇게 오늘 선생님 두 분을 모시고 What's in my pocket을 진행을 해볼 건데요. 선생님, 현직 선생님 근무복 속의 소지품을 오늘 한번 알아볼까요? 그럼 낫이팅게일 선생님 먼저 소지품 소개해 주시겠어요?
네, 솔직히 별거 없는데요. 일단 핸드크림. 이게 생각보다 잘 쓰진 않아요. 근데 네.
핸드크림이 임상에서 일하다 보면 손이 아무래도 많이 건조해져서 그런 걸까요?
그러니까 그렇긴 한데요. 이거를 바를 새가 없이 이제 <laughs> 또 씻고 <laughs> 뭐 바르면 뭐해? 또 씻고 약간 이래서 사실 이제 이거는 일을 할 때 바른다기보다는 거의 퇴근 전쯤 아니면 여유가 좀 있을 때쯤 바르는 것 같고요.
네.
그래서 간호학과 학생들이나 서로서로 많이 주는데 생각보다 많이 남는다는 걸 나중에 아실 거예요. <laughs> 그 다음은 립밤. 립밤은 살아야 돼요. 그 병원이 히터가 너무 많이 틀어가지고 입술이 갈라지고 마스크 써도 사실 입안이 되게 건조하거든요. 그래서 그렇고 이거는 혹시 선생님 병원 쓰시나요?
지혈 밴드인가요?
맞아요. 이거 그 주사 이제 빼고 나서 이제 붙이는 밴드인데 항상 어디서든 그 바늘이 빠질 수 있기 때문에 그래서 이거는 갖고 다닙니다.
그리고 플라스타. 종이 플라스타인데, 종이 플라스타는 그 실크 플라스타가 훨씬 잘 붙긴 하지만 종이 플라스타를 쓰는 이유가 이제 그 실크 접착제 알러지가 있으시는 분들이 좀 계셔가지고 이걸 좀 쓰고 수액 이렇게 고정할 때도 써요. 그리고 수많은 네임펜. 요거는 이제 종류별로 보여주려고 갖고 왔는데 이거 똑딱이형. 좀 헐었어요. 아주 많이 써서. 근데 어쨌든 이제 이 뚜껑을 뽑았다가 다시 꽂는 시간도 아까워서 똑딱이형을 쓰는 경우가 있고, 빨간색은 좀 잘 보이라고 할 때, 뭐 검은색은 이제 이름 쓸 때, 빨간색으로 쓰면 싫어하는 사람들도 있어서 <laughs> 뭐 그거랑, 이제 요거는 이제 제가 제 병원을 잘 안 밝혀가지고 이제 다른 걸로 갖고 왔는데, 이제 리롤을 더 기본 하고 있고, 여기에 달려있는 이 조그만한 네임펜도 있어요.
아, 그렇죠. 아,
그래서 얘는 이렇게 해서 뭐 이렇게 약 사인할 때 주로 쓰고, 그리고 삼색 볼펜. 요건 제약회사에서 <laughs> 주는 거고요.
아,
주로 제약회사에서 많이 줘요. 아니면 센터나 이런 데서. 근데 그럴 때 받아두면 용이합니다. 잘 써지고요. 무엇보다 공짜잖아요. 그리고 저는 조금 특이하게 미용가위를 써요.
음.
미용가위가 응급실 때부터 썼던 건데, 그 CPR 칠 때 옷을 찢거든요. 그 찢을 때 <laughs> 조금 그렇다. 근데 아무튼 그 옷을 좀 찢을 때 끝에가 뾰족하지는 않아서 다치지 않는 정도 선의 미용가위인데 이게 잘 찢겨요. 그리고 이제 좀 가볍고 와삭와삭 잘 썰리는 그게 있어가지고 하나 가지고 쓰고 있습니다. 손목 보호대. 손목 보호대는 사실 이것도 병원에서 준 제품인데요. <laughs> 딴 데 거 갖고 오면 PPL 같을까봐 안 갖고 왔고, 요거는 이제 오른쪽용으로 해가지고 여기 이렇게 좀 지지하는 데 씁니다. 생각보다 그 간호사들이 손목을 쓰는 경우가 많아서, 그래서 이제 나중에 손목이 엄청 시큰거리거든요. 그래가지고 이제 이 정도 연차가 되면 조금 <laughs> 이제 그리고 무거운 사람을 좀 들다 보면 조금, 네, 그래가지고 이런 걸 쓰고, 이제 클립도 자주 하다 보니까 약간 필수템이 아닌 필수템이 돼버린 그렇습니다. 그리고 안약 또 건조해서요. 이제 라식 라섹 나중에 하게 될 텐데 하게 되면 안약 꼭 들고 다니세요. 넣을 시간이 별로 없어요.
병원의 히터가 이제 환자분들이 많이 추워하셔서 좀 쓰시는 건가요?
아, 그 기본 그 바깥이랑 많이 접점이 좀 있는 부서면 빵빵 틀어놔야 이런 겨울에는 이제 그게 맞잖아요, 온도가.
아,
그리고 병동은 춥다고 틀어요. 그래서 그 창가 가까우면 또 엄청 히터 틀어가지고 엄청 건조하고 막 그래서 다들 마스크 쓰고 다니시고 막 스카프도 두르고 막 그러고 있으셔요.
음,
그러니까 병원 자체에서 히터를 좀 많이 틀고, 아무리 이제 병원 내에 그 공조 시스템이라고 circulation 해주는 게 있는데 해줘도 건조해요.
음, 네, 이렇게 낫이팅게일 선생님의 소지품을 한번 알아보았는데요. 정말 하나같이 병원에서 정말 실생활에서 정말 유용하게 쓸 수 있는 제품들이 참 많았던 것 같습니다. 그럼 다음에는 이제 담다 선생님 소지품을 한번 알아볼까요? 선생님 소지품 보여주세요.
저도 저의 nurse 포켓인데요. Nurse 포켓부터 먼저 설명을 드릴게요. Nurse 포켓이 비닐로 된 제품도 있고 아니면 실리콘으로 된 제품도 있고, 저는 요번에 가죽으로 새로 하나를 데려왔는데 비닐로 된 포켓은 항상 밑에가 엄청 시까맣게 되거나 아니면 가위를 넣어놔서 그런지 자주 구멍이 나가지고 이번에 새롭게 가죽 포켓으로 샀는데 실리콘 재질에 비해서 무게도 훨씬 가볍고 밑에가 더러워져도 보이지 않고 또 방수 재질이어가지고 퇴근 전에 CP나 VR 같은 환자를 봤던 날에는 이렇게 박박박 알코올솜으로 깨끗하게 닦고 퇴근을 할 수 있어서 아주 이번 연도 잘 샀다고 생각하는 템입니다.
실습 가면은 선생님이 이렇게 근무복 주머니에다가 이렇게 넣어가지고 다니시는 경우가 있는데 가위 그런 것도 많이 넣으시더라고요.
<laughs> 아, 맞아요, 맞아요.
네, 그래서 가죽으로 된 거는 또 처음 보네요, 선생님.
<laughs> 저도 요번에 처음 사봤는데 되게 좋더라고요. 네, 그렇습니다. 그리고 안에 있는 물건들 다 보여드리면 저는 좀 귀여운 걸 좋아해서 약간 오덕처럼 <laughs> 달고 다니는데, 네, 사실 저는 좀 심플하게 깔끔하게 근무복을 유지하는 거를 좋아해가지고 크게 물건들을 많이 가지고 다니지는 않고요. 그리고 제가 엄청 덜렁이어서 물건들을 항상 잃어버려가지고 이 가위는 제가 작년에만 <laughs> 5개를 잃어버려서 이번에는 <laughs> 잃어버리지 않기 위해 이 릴홀더를 가위에 달아봤습니다. 그래서 예전에는 그냥 의료용 가위 비싼 제품을 사서 썼었는데 그렇게 분실을 자주 하다 보니까 지금은 쿠팡에서 2개에 4,000원 정도 하는 의료용 가위를 사가지고 사용 중입니다.
네.
생각보다 잘 안 들더라고요. 그래서 비싼 미용 가위를 저도 한번 사봐야겠습니다.
미용 가위도 얼마 안 비싸요.
아, 그렇습니다.
다이소에서 사세요, 다이소에서.
아, 꿀팁을 하나 배워가네요.
네.
그랬고 이거는 삼색 볼펜들인데 저는 이 문구에 만능인 제트스트림 볼펜을 근무지에서도 사용을 하고 있고, 그래서 이건 비싸기 때문에 <laughs> 막 가끔씩 회진을 돌다가 이제 주치 선생님들이 제 볼펜을 가져가실 때가 가끔 있어서 이제 그때마다 꼭 사수하고 있습니다.
비싸요, 비싸요. 비싸요. 돌려주세요.
<laughs> 그래서 선생님 그거 제 볼펜 <laughs> 이렇게 말씀해 주시면 어이구 죄송합니다 하고 주고 가시고, 삼색 볼펜을 쓰는, 제가 제트스트림 삼색 볼펜을 쓰는 이유는 일단 하나는 제가 환파를 해서 이제 인계장에 적어놓는 용, 그리고 파란색은 이제 부서 선생님들이 뭐 다음 회진 때 이런 것 좀 물어봐 주세요 하는 내용을 파란색으로 적어놓고, 빨간색은 이제 제가 근무 중 회진 돌 때 환자에게 추가된 내용이나 아니면 검사 중에 중요하게 챙겨야 되는 것들 빨간색으로 표시하면서 어떤 근무할 때 조금 더 명확하게 업무를 처리할 수 있도록 하고 있고, 주로 검정색이 제일 많이 닳기 때문에 이렇게 삼색 볼펜 리필 가능한 거를 사가지고 사용하고 있습니다.
맞아요.
그리고 이거는 저희 파트장님께서 연초 선물로 부서원들에게 하나씩 하나씩 나눠주신 귀요미 볼펜인데, 사실 이런 볼펜을 예전에도 많이 썼었는데 머리가 날아가는 거 아시죠? <laughs> 그래가지고 <laughs> 아직 다행히 연초에 받아서 머리가 살아있어요.
그거 가져올까 하다가 말았어요. 있네요.
그래서 아, 맞아요.
15일밖에 안 됐잖아요. 네.
그렇습니다. 그리고 저는 이제 모나미 볼펜, 아니 뭐야, 네임펜, 모나미 네임펜 두꺼운 용을 쓰고 있고, 저희 약물 오류를 방지하기 위해서 저희는 수액에 이제 5라이트를 확인할 때 수액명, 그리고 수액의 cc, 그리고 유효기간까지 네임펜으로 표시를 하도록 부서 차원에서 약 투약 과정을 준수하고 있어서 두꺼운 네임펜으로 약물을 올바르게 투여할 수 있도록 확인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형광펜은 이제 인계할 때 중요하게 넘겨야 되는 것들이나 아니면 뭐 약물의 TDM 값을 확인하고 투약을 해야 된다거나 그런 중요한 사항들을 이렇게 다른 선생님들도 잘 확인할 수 있도록 표시하기 위해서 사용하고, 저는 저는 소지품, 저는 필기구 다 이렇게 끼울 수 있는 제품들을 쓰는데, 이게 끼울 수 있는 이 고리가 있어야 이렇게 정리하면 이쁘더라고요.
음.
<laughs> 그래가지고
MBTI J죠?
P입니다.
P예요? 아.
그래서 이렇게 사용하고 있고, 저도 핸드크림을 이제 들고 다니는데 선생님 말씀하신 것처럼 바를 시간이 없긴 하지만 일을 하고 이제 알코올 솜으로 손을 진짜 하루에 몇백 번씩 닦다 보니까 손이 갈라지고 겨울에는 정말 너무 아프더라고요. 그래서 그냥 요즘에는 알코올 소독하고 다시 이거 발라주고 일하다가 또 다시 알코올 소독하고 그래가지고 잘 쓰고 있는 제품이고, 이게 조그마해가지고 주머니에 넣고 그 nursing cart 위에 올려두거나 아니면은 필요할 때 바로바로 꺼내 바르기 좋아가지고 들고 다니고 있습니다.
그 형광펜 어디다 치는지가 궁금해요.
형광펜은 그 투약 라벨이나 아니면은 저의 개인적인 그런 환자 파악을 해놨을 때 치고 있습니다.
아, 아, 아. 음.
네, 이렇게 담다 선생님까지 소지품을 한번 보았는데요. 그러면 선생님들 근무하실 때 이거는 꼭 있어야 한다, 근무할 때 이건 필수적이다 하는 top3 소지품 혹시 소개 가능하실까요?
근데 간호사들한테는 다 똑같지 않을까요? 저는 1번 가위, 2번 삼색 볼펜, 그리고 3번 네임펜.
음, 음,
이게 사실 제일 중요한 거 세 개인 것 같고, 이제 저도 품목이 뭐 많긴 하지만 쓸데없는 <laughs> 그러니까 좀 이게 논외로 볼만한 것들이 더 많고, 선생님이랑 저랑도 결국엔 이게 필수템으로 겹치는 게 똑같다고 해야 될까?
음.
아무래도 가위는 여기저기 쓰이는 데가 많다 보니까 선생님들이 하나씩은 꼭 근무복에 넣고 다니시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플라스터 자를 때도 쓰시고, 실제, 네.
맞아요. 수액 찢을 때, 환자 옷, 뭐 이런 환자 옷이나 뭐 다른 거 잘라야 될 때랑
아, 수액을 어떨 때 찢어요?
덜 들어갔을 때, 그러니까 다 덜 들어갔지만 끊어야 될 때, 24시간이 안 됐을 때.
아, 아,
혹시 통째로 버려요?
네.
아, 아이씨랑 상종 못하겠네요. 이러면. <laughs> 아니, 저희는 이게, 그러니까 제가 응급실일 때 생각해보면 NS가 그 환자가 내원하면 보통 기본 달고 시작하니까 1000짜리를 달고 그 사람이 뭐 한 4시간에서 6시간 이내로 가버리면 40, 70%는 남는 게 한 800 되잖아요.
음,
그러니까 그러면 이제 왕창 큰 거를 어디다가 다 이제 버리기에는 이미 폐기물이 많으니까 이제 찢어서 버리고 그리고 폐기하는 거죠.
음, 아, 음,
이게 약간 부서별로 조금 특징이 다른 것 같아요. 응급실은 단기적으로 오셨다가 단기적으로 가시는 환자분들이 많고, 중환자실은 보통 장기 입원 환자분들이 많으니까 또 그런 거에서도 좀 차이가 있네요.
그리고 이제 처방이 맨날 맨날 바뀌니까 수액을 맨날 맨날 바꿔줘야 되는 때가 더 많으니까.
그렇죠.
음,
그리고 지금 와 있는 부서도 사실 그 NS랑 뭐 항응고제 같은 거를 계속 어느 정도 남거든요. 시술을 하고 나면. 이제 그러면 그것도 커트하는 데 쓰죠. 감염병동 같은 데는 아예 안 자르고 버린다더라고요. 그냥 통째로.
음.
그러니까 그 다 부서별로 다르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러면 담다 선생님은 혹시 top3 선정 가능하실까요?
저는 선생님이랑 두 개는 똑같고 하나만 다른데 저도 이거, 이거, 이거.
핸드크림.
네, 저도 가위는 사실 뭐 환자분들 드레싱 챙길 때도 쓰고 아니면은 드레싱 챙길 때랑 뭐 L튜브, E튜브 재고정할 때 꼭 필요한 용품이어가지고 사실 간호사한테 정말 필수템이고, 그리고 볼펜. 볼펜은 뭐 인계 정리할 때나 아니면은 여러 가지 메모 용도로 가장 중요하게 들고 다녀야 하는 거고, 그리고 마지막은 핸드크림입니다. 요즘에 손도 사실 일하다 보면 너무 많이 다치고 건조해지기도 하고, 그리고 많은 약물이 가끔씩 이제 튀기도 하고 그러면서 손이 많이 상해가지고 이렇게 핸드크림까지 해서 저는 필수품 3개 뽑아보겠습니다.
오늘 낫이팅게일 선생님과 담다 선생님을 모시고 현재 근무하시는 근무복 속에서는 어떤 소지품을 주로 사용하시는지 알아보는 시간을 가졌었는데요. 이제 미래 간호사가를 되기를 꿈꾸는 이제 저희 차세대 간호리더 연합회 그리고 이 보시는 시청자분들께 굉장히 유익하고 큰 도움이 되었던 것 같습니다. 선생님들은 오늘 좀 어떠셨나요?
네, 재밌었습니다. <laughs> 사실, 다들 이렇게 쓰고 있을 것 같아요.
음,
쇼핑몰 같은 데도 판매 1등 다 이런 게 다 그런 거니까.
음,
근데 이제 연차별로 좀 시간이 지나면서 더 이상 신경을 잘 안 쓰게 된다는 거? <laughs> 약간 고작 몇 년 차이 안 나는데 벌써 이렇게 <laughs> 가죽 예쁜 거 샀어요. 이거랑 지퍼백에 대충 들고 왔습니다. 이거랑 역시 조금 다르다는 느낌.
음.
그렇지만 신규 선생님들은 설레는 마음을 가지고 예쁘게 다들 잘 챙겨가 보시고 미리 이런 거 보고 준비해 가세요.
<laughs>
선생님은 오늘 어떠셨을까요?
저는 오늘 제가 평소에 좋아하는 <laughs> 템인데, 낫이팅게일 선생님 웹툰, 뭐지, 인스타툰 굉장히 좋아하거든요. 그래서 최근에 올리신 간호사가 의학 드라마 볼 때 <laughs> 저도 재밌게 보고 왔는데 만나뵐 수 있어서 너무 영광이었고, 그리고 실제로 간호사가 되면은 어떤 것들을 가지고 다녀야 되는지 조금 궁금한 간호학생들이나 이제 예비 간호사가 되실 신규 선생님들께 저희가 드린 팁이나 저희의 물건들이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아이고.
네, 선생님 말씀하신 것처럼 요새 간호사 관련 용품들이 잘 나오고 있잖아요. 근데 사실은 돌고 돌아서 가장 필수적인 거는 선생님들이 오늘 가져오신 물품들인 것 같아요. 가위나 볼펜 같은 거. 그래서 나중에 저희가 간호사가 되어가지고 병원에 가더라도 선생님들 말씀해주신 것과 영상 게시물 잘 보면서 훌륭한 간호사 되도록 하겠습니다. 두 분께 귀한 시간 내어주셔서 정말 감사하다는 말씀 드리고 싶고, 그럼 지금까지 차세대 간호리더 연합회 서울지부 홍보국의 영상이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